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 5월 셋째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을 했는데 지난 1분기에 전년 24년 1분기에 비해서 1,000억 개 이상이 감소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1,000억 개 이상이 감소를 했는데 매출은 더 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그거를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가 생산량이 줄었는데 이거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이제 전략적인 변화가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삼성전자 1분기 보고서를 좀 봤거든요. 다 워낙에 많은 거라서 다 보지는 못했고 재고 자산이라든가 이런 건 좀 봤어요. 재고는 조금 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1분기에 삼성전자가 생산한 총 메모리는 4,684억 7,588만 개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300mm 웨이퍼 한 장에 반도체가 몇 개나 들어가길래 이게 4,684억 개. 그런데 작년 24년 1분기에는 5,771억 8,680만 개. 그러니까 1년 사이에 1,000억 개 이상이 감소했어요. 그런데 매출은 더 늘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줄였냐면 23%가 줄었는데 매출은 9%가 늘었어요. 그래서 이 1,000억 개 이상이 급감한 배경은 무엇일까? 이걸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12인치 웨이퍼, 그러니까 300mm 웨이퍼죠. 300mm 웨이퍼에 반도체가 몇 개나 들어가 있을까? 몇 개나 생산되고 있을까? 궁금하지 않을까요? 한번 이게 개략적인 그 계산 방법은 이렇습니다. 면적은 파이 곱하기 뭐 이랬는데 저는 수학을 잘 못해서 이걸 잘 모릅니다. 밑에 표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300mm 웨이퍼입니다. 여기 300mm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 100, 제곱, 평방, 요게, 요렇게 보면 요게 뭐냐면 10mm 곱하기 10mm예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 1cm 요렇게 됐을 때 이론상 몇 개냐면 706개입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실제 수율은 80에서 90% 이하로 줄어들기 때문에 대략 웨이퍼 한 장에 1cm 곱하기 1cm의 반도체는 약 600개 정도가 나온다, 이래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많은 이제 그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HBM은 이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근데 정확한 사이즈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보고 왔거든요. 보고 왔는데 대략적으로 한 1cm, 1cm 아니면 뭐 1.1, 2mm 조금 그 정도 실물을 제가 보고 왔거든요. 그런데 5mm 곱하기 5mm도 있어요. 5mm 좀 작은 반 사이즈죠. 이렇게 되면은 2827개, 그래서 약 2300에서 2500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아주 작은 그 반도체도 있습니다. 1mm 곱하기 1mm. 이거는 약 7만 개. 그래서 수율을 따지면 5에서 한 6만 개 정도가 이제 반도체가 생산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도 어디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제가 한번 주말에 좀 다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타이틀을 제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삼성전자 올해 1분기 메모리 반도체 1,000억 개 이상 급감했다. 급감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문제가 좀 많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이유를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4,684억 개, 작년에는 5,771억 8,680만 개, 그러니까 1년 동안에 대략 한 23%가 감소했습니다. 1,000억 개 이상. 그런데 생산 가동 시간은 21,600시간으로 240시간이 감소하면서 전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가동시간은 거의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동시간에 들어갔던 인력이라든가 전기라든가 수많은 것들은 거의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생산 효율이 아닌 제품 믹스 변화가 주 원인이다. 우리가 일단 생각하면은 1억, 1,000억 개 이상의 반도체 생산량이 줄고 그런데 그 시간은 거의 비슷했다 이러면은 이게 매출이 감소라든가 수익률이 감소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생산량은 줄었지만 매출은 증가했다는 거죠. 1분기 메모리 매출은 19조 1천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9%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변화를 살펴보면 DDR3, DDR4, HBM2E 등 구형 제품의 비중을 축소를 하고 DDR5라든가 최신 HBM, 삼성이 지금 HBM 때문에 고전을 하죠. 그래서 HBM3는 지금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고 공식적으로 지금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HBM3 8단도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8단, 12단 HBM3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에 지금 가지는 못하지만 AMD라든가 테슬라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여러 빅테크 기업에 들어가는데 그게 숫자는 많지는 않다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이제 생산량은 줄어들고 수익성은 높아졌습니다. 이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단순히 생산량 축소가 아닌 제품 포트폴리오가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전부 다 첨단 반도체로 가면서 이런 구형을 없앤 지가 한참 되거든요. 분기 5,777억 개였었는데 올해는 1,000개 이상이 급감을 했습니다. 급감입니다. 23%가 줄었으니까 4,684억 개를 만들었는데, 아니 매출이 더 늘어버린 거예요. 19조 1천억으로. 그러면서 전년 동기하고 대비했을 때 9% 이상이 증가를 한 거죠. 어떻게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매출은 늘어난다. 이거는 분명히 제품 포트폴리오가 뭔가 변화가 있다는 것을 뭐 대번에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몇 가지 이제 그걸 한번 분석을 했습니다. 중국발 이제 가격 공세에 대응한 탈범용, 범용 이제 반도체는 안 만들겠다는 거죠. 중국의 이제 창신 메모리라든가 DDR4 구형 메모리를 지금 반값으로 그냥 대량으로 막 내놓으니까 이런 구형 반도체에서는 맥을 못 추는 거죠. 그리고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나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지만 중국 반도체에서 저렇게 부상을 하면은 범용 가격이 낮은 거는 포기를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중국도 이제 HBM2, 2E까지 생산 중이고 HBM3까지 출시 계획을 발표한 거예요. 근데 아직 저런 것들이 실물 시장에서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수익성이 난 구형 메모리 시장의 조기, 그래서 올해도 보면 뭐 HBM2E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는 다 단종을 합니다. 그래서 산업 전반의 흐름하고도 똑같습니다. 뭐 이렇게 똑같습니다. SK 마이크론도 마찬가지로 구형 메모리 생산 종료를 예상을 하고 있고 고부가 메모리 중심의 체질 개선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진행이 되고 있죠. 일부 우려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1분기 실적 발표 시 반도체 수출 통제 영향으로 HBM 판매 부진. 그러니까 HBM3 같은 경우 또 엔비디아가 만든 H20 같은 경우는 트럼프 정부가 중국 수출을 다 막아버렸거든요. 그래서 HBM이 일시적으로 삼성이 판매 부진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HBM3E 8단 12단이 돼야 되는데 8단은 된 것 같은데 아직 12단은 아직 멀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HBM 수요 부진도 생산 감소 요인 중 하나다. 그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1,000억 개 정도의 메모리 반도체 생산량이 줄었는데 예를 들어서 HBM3 8단 12단이 퀄 통과를 돼서 만일 생산을 했다 그러면 생산량도 전과 같이 뭐 5,700억 개 이렇게 되고 그럼 매출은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왜 한 개만 생각하냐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고육지책이죠. 업계 시선은 삼성이 예상보다 빠르게 탈범용화에 나서고 있다. 올해 고부가 제품 위주로 체질 개선의 성공 여부가 핵심이다. 삼성전자가 올해 굉장히 변곡점을 맞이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HBM3 이제 12단까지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삐끗하면 참 문제가 많습니다. 제가 글을 써놨습니다. 그것도 간추려서 방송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생산 전략 전환으로 수익 구조를 개선하는 거죠. 그래서 고성능, 고용량, HBM3E, 8단, 12단, DDR5, G, DDR6, 7, LPDDR5X 이런 것들을 이제 프리미엄 메모리 반도체를 갈아타는 거죠. 그리고 그 아주 그 단가가 싸고 이런 그 용량이 별로 안 좋은 거 이런 것들은 중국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단가가 높지만 생산 단위 수량은 적다는 거죠. 생산 개수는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성은 증가하는 거죠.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삼성전자는 물량 깡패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물량을 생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첨단 제품이 잘 된다 그러면 HBM3, DDR5, 낸드나 이런 데서 고부가 가치 제품을 생산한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laughs> 재고 수량이 조금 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은 23년까지 감산을 미루다가 24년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감산에 돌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25년도 1분기에도 재고 조정 차원의 감산이 있었을 걸로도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 첨단 HBM3E 뭐 이런 데는 지금 그 많이 생산이 안 되고 지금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뭐 DDR4라든가 이런 데서 감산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AI 수요 대응을 위한 생산 라인의 전환. 그러니까 우리 평택 캠퍼스 P1, P2, P3도 보면 다 반도체 공장이 첨단 반도체 공장임에도 불구하고 retrofit이 계속 이어지면서 생산 라인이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1A, 1B, 1C, 1D, 1E까지 지금 뭐 생산 또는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HBM, CXL 메모리 등 고대형 메모리 수요 증가에 따라서 일부 뭐 D램이나 랜드를 라인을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체 생산량은 줄었지만은 AI 인프라 대응에서 제품 비중은 증가를 한 거죠. 그래서 생산 효율 및 기술 미세화에 따른 영향일 수도 있습니다. 미세공정 1A, 1B, D램, 웨이퍼 단위당 칩수는 줄고 수율 확보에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 신문을 보니까 삼성전자가 발열이라든가 수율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이제는 해볼만하다 하는 이제 분위기가 좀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기 공정 전환에 따라서 이제 생산량이 일시적으로 감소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글로벌 이제 수요 균형 및 지정학적 리스크, 중국과 이제 미국과 관계에 이제 반도체 그 경쟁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그 생산량에 약간의 그 지장을 주죠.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볼 수 있죠. 중국과 미국 간의 반도체 패권 경쟁, 수출 규제가 더 큰 문제죠. 글로벌 이제 경기 둔화, 글로벌 경기 둔화는 있는 건 맞는데 뭐 IT라든가 스마트폰 이런 것들은 수요가 좀 많이 줄은 건 사실이지만은 갤럭시 S25 같은 건 좀 폭발적으로 지금 또 많이 늘고 있는데 거기에 삼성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큰 약점이죠. 그래서 전략적인 판단이죠. 고부가가치 제품에 집중을 하고 재고를 이제 조정을 하고 외부 환경도 있죠. 경기라든가 수요라든가 지정학적인 이런 리스크. 그래 전체 기조는 수량보다 수익 중심의 그 운영으로 전환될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지금 그 뻔한 그 경영 전략으로 해서 DDR4라든가 3라든가 HBM 2, 2E 이런 것들 돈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자꾸 이제 그 사업을 접는 거죠. 그리고 AI 첨단 AI 시장을 겨냥을 해서 DDR5 이상, GDDR6, 7, LPDDR5X 이런 것들로 지금 다 잘 가고 있는데 단 한 가지 딱 걸려 있는 게 뭐냐, HBM3 8단하고 12단이 엔비디아가 원하는 그 스펙에 맞춰서 빨리 공급이 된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모든 리스크는 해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생산이 지난 1분기가 작년 1분기에 비해서 1,000억 개 이상 감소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더 올랐거든요. 전략은 좋습니다. 나머지 숙제는 딱 하나입니다. HBM3 8단 12단 그리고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HBM4에서 성과를 거둬준다 그러면 우리 평택 캠퍼스에 이제 또 반도체 공장 P4, P5가 또 건설 공사가 재개되는 등 또 지역 경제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